안녕하세요. 제가 온라인 쇼핑으로 빈티지 옷을 몇 가지 사봤거든요. 같이 택배 온 거 열어보면서 빈티지 쇼핑을 성공했는지 실패했는지 같이 봐주시고, 온라인으로 빈티지 쇼핑하는 기준이나 빈티지 아이템 스타일링 팁도 이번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쇼핑몰은 오도르 빈티지라고 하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요. 지금 여름 세일한다고 해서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다가 5벌 정도 구매를 했어요. 저의 온라인 쇼핑의 첫 번째 기준은 무조건 저렴할 것. 온라인 빈티지 숍에서는 옷의 상태를 정확히 화면으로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사서 못 입어도 아깝지 않은 가격일 때만 저는 온라인으로 빈티지 쇼핑을 하는데요. 이번에 산 옷들도 세일해서 다 7,000원, 8,000원 이런 가격대거든요. 우선 온라인으로 구매한 첫 번째 빈티지 아이템은 요 니트 슬리브리스입니다. 가격이 7,200원이고요. 화면상으로는 굉장히 예쁜 파란색에 살짝 색깔실이 섞여가지고 소재가 분명히 예뻐 보였거든요. 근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완전 보라보라 색상에다가 반짝이 실이 들어간, 제 예상과는 다르게 더 올드해 보여서 첫 번째 아이템부터 망한 것 같지만 일단은 두 번째 아이템도 니트를 골랐는데요. 짜잔, 이건 좀 귀엽지 않나요? 니트 베스트는 9,600원입니다. 저는 빈티지 옷을 고를 때 새 옷으로 지금 살 수 있는 느낌의 옷 말고 이런 베스트처럼 빈티지이기 때문에 살 수 있는, 지금 옷에서는 잘 발견하기 어려운 독특한 컬러감이나 패턴의 옷을 사려고 하거든요. 옛날 옷이기 때문에 가능한 이런 디자인의 아이템을 사야 오래된 옷을 굳이 돈 주고 사는 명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이즈도 저한테 잘 맞을 것 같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상품이라기보다는 직접 짜서 만들어 입었던 것 같은 느낌이기는 해요. 너무 예쁩니다. 세 번째 옷은 더 특이하거든요. 니트 가디건을 샀는데 가디건이니까 바로 입어보면 괜찮지 않나요? 12,000원에 빈티지에서 발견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왠지 빔즈 같은 데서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가디건 같아요. 너무 옷이 예쁘고 멋있고 제가 평소에 입는 스타일과는 다른 느낌으로 도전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패치워크 들어간 니트 제품 가격이 굉장히 비싸지거든요. 이에 스타일링 멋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머지 옷 두 가지는 제가 좋아하는 도트 패턴 셔츠랑 스커트 샀거든요. 작은 도트 패턴에 옛날 옷 같은 주름 스커트고 셔츠는 이렇게 왕도트. 셔츠랑 스커트 각각 8,100원, 8,100원이고요. 저는 빈티지 옷을 고를 때 제일 먼저 보는 게 이런 제가 좋아하는 black and white 도트나 체크 아이템을 가장 먼저 보거든요. 그리고 요즘 도트 패턴 다시 유행이잖아요. 특히 이렇게 도트나 체크 패턴의 레트로 무드 옷들은 빈티지 샵에서 찾으시면 지금 옷보다 예쁘고 저렴한 옷 찾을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아지는 것 같아요. 5가지 빈티지 쇼핑몰에서 산 옷들 뒤에 스타일링해서 하나씩 입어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빈티지 쇼핑룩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8,100원짜리 땡땡이 셔츠를 와이드 코튼 팬츠 위에 매치해가지고 좀 헐렁하게 박시한 느낌으로 편하게 입어봤는데요. 저도 좀 이렇게 과감한 스타일의 박시한 셔츠를 이렇게 헐렁한 느낌으로 쿨하게 한번 입어보고 싶었는데 눈에 띄는 느낌의 박시한 셔츠는 1년에 한두 번만 입어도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고 사진으로 봤을 때도 표가 많이 나는 눈에 띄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뭔가 자주는 못 입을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빈티지 숍에서 10,000원 이하로 저렴하게 마음에 드는 패턴의 셔츠를 사가지고 이런 식으로 부담 없이 하지만 유니크한 느낌으로 이렇게 스타일링 해보는 거 저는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튀면서 뭔가 옷을 살짝 유니크하게 입는 것 같으면서 굉장히 편한 그런 룩으로 첫 번째 빈티지 룩 스타일링해서 한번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빈티지 스타일링 두 번째 착장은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저 이런 컬러풀한 느낌 잘 어울리나요? 이번에 쇼핑한 12,000원짜리 요 가디건을 소화하려고 집에서 요것저것 입어봤는데 이 가디건의 패턴이라든지 컬러가 굉장히 강해서 무난한 스타일 옷을 입으니까 가디건만 붕붕 뜨는 느낌이 들고 장점이 살지 않고 좀 촌스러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이 가디건에 지지 않을 만큼의 저한테 있는 옷 중에 이 가디건의 블루 컬러와 잘 어울리는 톤의 색감으로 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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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부딪히게 위에 걸친 이 옷의 멋짐과 예쁨이 좀 살아난다고 할까요? 이 옷들의 조화가 너무너무 예쁩니다. 아우터의 화려함을 코듀로이 팬츠와 컬러풀한 이너가 든든하게 받쳐주는 그런 균형감? 그냥 맨머리로 있으니까 또 요 맛이 잘 안 살아서 이 모자가 저희 옷장에 잠자고 있던 뜨개 모자인데 저희 시엄마가 거의 뭐 30년 전에 뜨개로 만들어서 남편이 쓰고 다니던 꽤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좀 후줄근해진 뜨개 모자를 머리에 얹는 순간 아, 요거다, 스타일이 완성되는 스타일의 정점 모자도 한번 써봤습니다. 어디에서 누가 봐도 아, 저 사람 좀 빈티지 옷 좀 입는다 하는 빈티지 멋쟁이 룩으로 컬러풀하게 이렇게 한번 두 번째 룩 입어봤습니다.
빈티지 룩 두 번째 스타일링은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5가지 쇼핑 아이템 중에 제일 망하지 않았나 싶었던 베스트, 니트 조끼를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해서 컬러를 가장 많이 신경 써서 한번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빈티지 아이템은 제 생각에는 black and white라든지 그레이 같은 좀 모던한 느낌의 아이템보다는 예스러운 컬러감이나 아니면 패턴 같은 것들이 좀 눈에 띄는 옛날 복고복고 아이템이 예쁘기도 하고 주로 사게 되기 때문에 빈티지 아이템을 활용해서 입게 되는 옷도 이런 식으로 색깔이라든지 질감이 좀 다양하고 재미있는 코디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나름 다양한 컬러를 섞은 이런 코디로 한번 입어봤는데 은근 귀엽고 지금 영상에서도 조금 더 파란색으로 보이기는 하는데 실제는 더 보라 색깔의 느낌이 강하거든요. 그리고 화면에서는 안 보였던 반짝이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베스트인데 캐주얼하게 중성적인 느낌의 아이템들이랑 섞어서 입으니까 이런 반짝이도 조금 신경이 덜 쓰이는 것 같고 뭔가 이 색깔들이 어울리는데 안 어울리는 듯 오묘하게 레트로한 느낌도 나서 나름 괜찮고 날씨 추워지면 꼭 이렇게 입고 싶습니다. 여기 위에 퍼 자켓 같은 거 입어도 더 빈티지 느낌이 나고 믹스 매치 스타일로 굉장히 귀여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빈티지 룩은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빈티지 스타일링 세 번째 룩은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8,000원에 구매한 도트 플리츠 스커트를 핀터레스트 MZ 동생들 느낌으로 이렇게 빈티지 스커트를 박시한 티셔츠에다가 발에 땀띠가 나도 멋쟁이들은 여름에 이런 부츠 신더라고요. 스웨이드 부츠 매치해가지고 이렇게 핀터레스트 감성으로 한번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이런 할머니 옷장에서 나올 법한 나일론스러운 얇고 슬림한 빈티지 스커트들 이런 식으로 부츠나 위에 캐주얼한 티셔츠 매치해가지고 핀터레스트에서 언니들이 많이 입는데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해서 한번 입어봤는데 어떤가요? 핀터레스트에 저도 사진 올려도 될까요? 허리가 좀 작아서 잠기기는 하지만 뭔가 지금 약간 터질 것 같은 느낌이는 한데 다행히 그래도 잠기기는 합니다. 스커트 길이감이 제가 입기는 살짝 짧은 느낌도 있어가지고 밑에 부츠를 이렇게 매치해 봤는데 평소에 저라면 불편하기도 하고 여름에는 부츠를 안 신지만 멋쟁이 언니들 다 여름에 핫팬츠 입고 부츠 신더라고요. 리라쿠마가 수박 먹고 있는 굉장히 귀여운 유니클로 반팔 티셔츠인데 요거 네모가 빨래를 잘못해서 빨간색이 물들어가지고 지금 살짝 핑크색으로 변해버렸지만 이런 색깔이 변한 뭔가 쪼글쪼글한 박스티도 빈티지 느낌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런 빈티지 감성, 핀터레스트 감성의 룩에는 shoulder hobo bag이 또 이렇게 싹 이렇게 드는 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hobo bag 있는 거 찾아서 세 번째 스타일링은 빈티지 스커트를 박시한 티셔츠에 부츠 매치해가지고 핀터레스트 감성으로 한번 세 번째로 입어봤습니다. 빈티지 스타일링 다섯 번째 마지막 룩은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니트 베스트를 sleeveless로 시원하게 입고 밑에 카고 팬츠 그리고 운동화 신어가지고 캐주얼한 여름 룩으로 입었는데 빈티지 베스트가 에스닉하고 유니크해서 한 끗 차이로 살짝 남다른 서머 캐주얼 룩으로 이렇게 편하게 입어봤습니다. 그래도 니트라서 덥기는 하거든요. 워낙에 이 옷이 패턴이라든지 컬러가 예뻐가지고 어울리는 컬러의 카고 팬츠 매치해서 심플하게 입어봤는데 스커트를 입는다든지 비슷한 느낌의 빈티지한 아이템을 같이 매치하니까 니트가 좀 촌스러워 보이기도 하고 무거워 보이기도 해서 니트 베스트는 의외로 다른 아이템을 좀 심플하게 캐주얼하게 풀어서 입어봤는데 베스트가 포인트가 되면서 너무 튀지 않게 이렇게 스타일링해서 입으니까 올드해 보이지 않고 니트 베스트의 장점이 더 돋보이는 그런 룩이 된 것 같습니다. 니트 베스트 이렇게 입으니까 어떤가요? 잘 어울리지 않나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네, 이번 영상은 제가 빈티지 온라인 숍에서 쇼핑한 아이템들 소개해드리고 빈티지 아이템 활용해서 스타일링 보여드리는 모습까지 영상으로 한번 담아봤는데요. 빈티지 쇼핑 같은 경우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아이템 제가 구매를 하는 거니까 저랑 똑같은 제품을 따라서 구매를 하실 수는 없지만 빈티지 쇼핑 팁이라든지 스타일링 아이디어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영상으로 만들어 봤는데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또 다음 영상 열심히 준비해서 다시 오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